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같이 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인격 있는 존재, 영적인 존재는 이 유혹을 이어, 이, 떨쳐버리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심. 누구나 인격이 있는 존재들은 나중심으로 되는 걸 굉장히 원하게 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나중심. 어느 날 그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는 틀린 나중심으로 그렇게 가버리는 시간표가 오게 됩니다. 우리가 결국은 나 중심으로 살아야죠. 그렇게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인격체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자유의지를 가지고 얼마든지 이렇게 저렇게 선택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사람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틀린 걸 붙잡고 나 중심으로 가버리면 또 영적인 분명한 세계가 있고 사실이 있는데 그런 영적 사실에 대하여 완전히 무지한 채 육신 중심으로 흘러가는 나 중심.
이렇게 되어버리니까 결국은 그 인생이 엉망이 될 수밖에 없고 어느 날인가는 사단이 원하는 이 함정과 틀과 올무 속에 딱 묶여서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속에 묶여버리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는가? 어느 날 우리가 틀린 나중심 속에는 결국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틀림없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처럼은 절대 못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분명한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독립적인 존재로, 인격체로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그 축복을 우리가 그 안에서 마음껏 나 중심으로 누려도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나, 오히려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나, 이제 이런 중심으로 가버리니까 거기에서 모든 문제가 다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언제부터 우리 사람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어갔습니까? 사단이 속인 것입니다. 너희가 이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까봐 라고 사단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눈이 밝아집니까? 너희의 눈이 밝아져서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어느 날인가 이 사단의 음성이 우리의 마음을 두들기는데 감동을 받고 그것이 될 것 같고 그렇게 해도 무방할 것 같은, 결국은 나도 하나님처럼 내 인생 내 마음대로 해보고 싶다, 이런 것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는 그러면 그게 가능한 일입니까? 실제로는 절대 불가능해요. 그것은. 그거는 아무리 우리가 요구를 하고 노력을 하고 몸부림을 치고 그렇게 해도, 그리고 모든 사람이 그런 주장을 해서 나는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고 해도 그건 안 되는 일입니다. 왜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불가능하다니까요. 나무가 어떻게 철이 될 수 있을까요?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 밖에 나와서 살 수 있을까요? 그건 안 되는 일입니다. 그거는 그냥 존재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여기에 대한 생각이, 이 경계선이 너무나 희미합니다. 마귀가 그 경계선을 허무는 작업으로 뭘 해버렸냐면 진화론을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수십 년, 수만 년, 수억 년이 지나면 가능해질 수 있다. 어쩌다 보면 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사단이 계속 물속에 있던 존재가 그게 어느 날 진화해가지고 물 밖으로 나오고, 땅 위에서 기던 존재가 어느 날 그게 진화해서 하늘로 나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화론을 주장해서 경계를 허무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처럼 될 수 없습니다. 이 절대 불가능이라는 사실을 마음에 딱 새겨야 되는데, 이게 절대 불가능이다 이렇게 마음에 이게 없으면 어느 날인가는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처럼 내 마음속에 그 권위가 와닿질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이 권위가 내 마음속에서 슬슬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붙잡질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대한 불신앙, 마귀가 말씀을 건드리는데 말씀 앞에서요, 내 마음속에 영, 이 경계선이 무너지니까 말씀도 놓쳐버리고 불신앙에 빠져버리고 결국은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건이 벌어지는 것이, 그게 틀린 나중심입니다. 이렇게 되어져서 이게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세상에 나와 사람들의 삶이 번성해 나가기 시작하니까 창세기 육 장의 시간표가 온 거죠. 이때 되어졌을 때 여러분 말씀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창세기 육 장을 보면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모든 눈이 어떻게 바뀝니까? 사-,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 눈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영적인 거 보지 않습니다. 육신적인 것만 보고 그렇게 육신의 즐거운 대로 그걸 선택하여서 육신 중심으로 이제 흘러가는 것이죠. 하나님을 분명히 아는 사람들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택이 이제는 육신 중심으로 삶이 흘러가 버리는 거예요. 삶 자체가 그렇게 흘러가 버렸어요. 나 중심을 넘어선 정도가 아니라 아예 이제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는 완전히 이제는 눈이 캄캄해진 상태까지 가버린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니까 이때부터는 무슨 일이 벌어지죠? 네피림이 일어서는 것입니다. 사단의 서밋. 사단의 서밋들이 그 시대를 장악하게 되어집니다. 어느 정도까지 장악했느냐? 하나님 보실 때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 왜 한탄했냐? 사람들의 생각, 이 세상에 죄악이 가득해졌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항상 그 생각이 악해졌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런 시대, 그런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요즘 시대를 보고 있으면 여러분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정말 사람들이 악하기 그지가 없습니다. 얼마나 악하고 세상에 이 죄악이 가득 들어찼는지 하나님 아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워요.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자기의 이익에 따라 순간순간 자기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잠깐 찾습니다. 근데 그 찾는 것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입맛대로 안 되어지면 언제 그러냐는 듯이 또 돌아서 버리는 것이, 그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형태입니다. 종교생활이지. 자기의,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나의 필요를 따라 하나님을 요, 하나님께 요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니까 누구라도 내가 이 필요로 한 것들을 채워줄 수만 있다면, 그래서 누구라도 나에게 이걸 응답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걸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네피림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하는데 사실은 복음을 놓쳐버리는 것이죠. 복음 놓친 채 하나님 바라보고서 기도하면 그걸 보고 뭐라고 그러는 줄 압니까? 네피림이라고 합니다. 그걸 네피림이라고 해요. 그렇게 되어져서는 결국은 사단에게 그 시대가 장악돼 버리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지면 결국은 그 마지막은 어디로 결국은 가지요? 사단이 원하는 대로 이제는 공동체를 이루는 원네스까지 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벨탑입니다. 사단이 원하는 것으로 완전히 이제는 원네스의 이 공동체를 이룹니다. 그래서는 이 사람들이 <coughs> 사도행전 아니 창세기 십일 장으로 넘어가 보십시오. 십일 장에 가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온 땅의 언어가 하나다. 이것까지는 이해합니다. 근데 뭐가 하나였다고요? 말이 하나더라는 것입니다. 언어를 표현하는 것이 말 아닙니까? 우리가 다 한국어를 씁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이 다 하나같이 이제 묶여서 가는 겁니다. 무엇을 주로 말하는 거죠? 야, 이쯤 되면 우리가 이 정도 발전했으면 이제 우리도 뭔가 하나가 되어져서 뭔가 우리가 결과물을 하나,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말이 통일된 거예요. 말이 통한다는 말은 그 중심이 통하고 사상이 통하고 사실은 영적인 상태가 동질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십시오. 삼 절에 보니까 서로 말하되, 서로 말을 하는데 이게 다 통해요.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늘, 이 사람들이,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요셉의 형들 열 명이 말이 통하는 것을 생각이 나더라고요. 요셉의 형제들이 자기들이 말을 모아서 요셉을 하는, 요셉을 죽이는 일에 이들이 하나가 되어져서 통일되어져서 움직여지죠. 사단이 원하는 이 탑을 쌓는 것은 사단이 원하는 대로 말이 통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교회가 언제 무너지는 줄 압니까? 불신앙의 말들이 하나님 상관없이 우리의 뜻대로 한번 가보자. 서로 모였는데 우리의 뜻대로, 사람의 뜻대로, 이게 일사천리로 말이 통해서 움직여지기 시작하면 이제 그것이 바벨탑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바벨탑을 쌓아서 결국은 그 바벨탑은 결과가 뭐가 되어지죠? 무너지는 것이 바벨탑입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시대가 돼버렸어요. 사람들이 말씀을 대적하고 강단을 대적하고 교회 안에 하나님의 이 주권을 대적하고 이러면서요, 우리의 이름을 내자는 것입니다. 우리 뜻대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옳은 뜻인 줄 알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형들이 요셉을 죽이는 일에 자기들 마음속에 이게 악하다, 이것이 심각한 범죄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마음이 한 사람이라도 들었다면 누가 그렇게 할까요? 근데 그런 저항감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를, 이것을 탑을 하늘에 닿게 하여, 그 하늘에 닿게라는 의미가 상징적으로 뭐지요? 하늘 꼭대기까지 닿을 수 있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겁니다. 그 시대 사람들이 아무리 어리석어도 하늘 꼭대기까지 어떻게 탑을 쌓습니까? 그 높이를 가늠할 터인데. 그 말인즉슨 하나님께까지 우리가 한번 도전해보자, 그 자리에까지 가보자, 이런 뜻이거든요. 자기들이 이제는 하나님 자리에 진짜 선 것입니다. 그 마음과 생각이 그 자리에 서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원네스 되어져서 사단이 원하는 대로 이 탑을 쌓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자기들의 이름을 내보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무너지고 세상이 무너지는 이유 전부 이것 때문입니다. 지금 나와서 사람들이 전부 누구 이름을 걸고 그렇게 싸우고 있습니까? 자기 이름을 걸고 모든 정치인들이 지금 한번 해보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능하겠죠. 그런데 시대의 영적 문제 막을 수 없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이 이 땅에 재앙을 부으실 때에는 막을 자가 없습니다. 사단이 이 시대의 영적 문제를 막 일으켜서 시대를 무너뜨릴 때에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개인도 대통령도 무너져 버릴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가는 것입니다. 가정이 지금 얼마나 심각하게 무너져 있습니까? 애를 낳지 않아요.
아니, 대한민국이 가장 중요한 기본권조차도 무너지고 있는 이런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왜요? 나 중심이니까요. 내가 힘드니까요. 내가 싫으니까요. 의무라는 것이 이제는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의무를 하고 싶지 않아요. 권리만 얻으려고 하고, 이렇게 가면 가정도 붕괴되고 사회도 붕괴되고 인간관계도 붕괴되어지고 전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네 돈도 내 돈이요, 내 돈은 내 돈이다. 이렇게 전부 그거죠. 결국은 중심 속에 그것만 가득 채워져 가니까 내 주장만 하는 것입니다. 내 감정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점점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교회가 약해집니다. 왜 약해지죠? 응답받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정말로 하나님 중심으로 제대로 기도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 한 사람만 나오면 교회는 당연히 하나님의 축복이 그 사람을 통하여 나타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그 사람을 통하여 그 가정을 살리기 시작하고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바꾸는 흐름으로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람이 혼자면 어떻게 합니까? 그 혼자를 통해서 하십니다. 그게 렘넌트 일곱 명이요. 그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와 있는 증인들이요. 교회사에 나타나 있는 많은 믿음의 영웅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그래서 우리의 중심 속에 정말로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예배할 때, 우리가 정말로 예배할 때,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자리에 반드시 하나님 내가 그렇게 예배하겠습니다. 나는 나의 위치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배할 때 어떻게, 어떤 중심으로 바뀔까요? 우리의 찬양이 달라지고, 우리의 기도가 달라지고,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의 중심 속에 이 말씀을 놓치지 않고자 하는 그 집중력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이 예배할 때 예배 위치에 누가 주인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 있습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 속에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신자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이 사실상 마음의 중심 속에 언약으로 내 영혼 가운데 박히지를 않아요. 우리 후대들 예배하는 거 보고 있으면 벌써 생각이 딴 데가 있습니다. 예배할 때, 찬양할 때 모습을 보면 벌써 딴 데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진정으로 나를 벗어난 사람, 틀린 나 중심에서 벗어난 사람은 예배하는 모습이 어떻습니까? 다릅니다. 내가 피곤합니까? 피곤하다고 해서 정말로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우리가 그 피곤한 모습으로 그 사람 앞에서 잡니까? 안 자죠. 어떻게 잘 수 있겠습니까?
한 번에 내가 이, 이 예배를 통해서 큰 축복을 내가 받는 자리인데 내가 그 축복의 말씀을 놓치겠습니까? 아니, 내가 지금 이 계약 하나를 따내면 이 계약 하나로 인해서 자손만대가 먹고 살 수 있는 계약을 따낸다. 그것도 내가 큰 수고하지 않고 저쪽에서 나에게 은혜를 입혀서 이렇게 해준다 할 때에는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절대로 그 앞에서 졸 리가 없지요. 그 앞에서 우리가요, 함부로 내 생각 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겠죠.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말, 이 말씀이 무슨 내용인가 정확하게 깨닫고 이대로 내가 응답받고자 이것이 응답되기를 얼마나 우리가 원할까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우리가 정말로 유일하게 그렇게 두고 나는 나의 자리에 둘 수 있는 자리가 유일하게 예배거든요. 근데 예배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예배가 무너진다는 말은 형태가 무너졌다는 게 아니에요. 중심이 무너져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니까 예배가 무너지면 결국은 사단이 완전히 승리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마귀가 예수님께 마지막으로 거는 게 뭐지요? 나에게 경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경배가 무너지는 순간 사단이 완전히 승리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끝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냥 유럽 교회처럼 덩그러니 교회 건물만 남게 될 뿐, 나이 많은 노인네 몇 사람이 교회를 지키다가 결국은 그들마저 죽으면 교회는 더 이상 관리할 사람이 없어서 저 술집에 팔리고 모슬렘에 팔리고 삼단체에게 팔려나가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 서울에만, 수도권에만 만 개의 교회가 이 대한민국이 지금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참담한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코로나 그까짓 게 뭔데 그런 일이 벌어집니까? 그것이 실제로 숨겨져 있다가 드러나는 현실이 돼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예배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할 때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랬습니다. 오늘도 예배할 때 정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내가 교회의 중직자다 상관없습니다. 목회자다 상관없습니다. 예배 자리에서는 나는 하나님 앞에 선 하나님의 자녀요, 내가 연약한 피조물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나에게 필요하고 우리 자녀에게 필요하고 우리 가정과 가문의 내 인생에 필요함을 정말로 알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주인 되어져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축복된 자리, 영적인 질서가 정확하게 잡혀진 그런 예배의 축복 속에서 틀린 나를 벗어나고 틀린 나를 치유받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혼자서 기도 시간에 진짜 하나님 앞에 또다시 그 자리에서 가정에서 예배가 되고 혼자서 예배가 되고 현장에서 예배가 되는 그리스도의 참제자 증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한 심령도 빠짐없이 하나님 앞에 나를 세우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당연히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헌신하고자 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시며 모든 사단의 간계가 오늘 완전히 무릎 꿇는 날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예배, 마가의 다락방에 주께서 생명건 제자들에게 임하셨던 성령 충만의 예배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오늘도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그 축복을 회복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또 우리 후대 위에, 특히 그 가정과 현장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